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네이버 카카오입니다. 자, 특히나 기술주들 중에서 소프트웨어 플랫폼 이런 쪽이 좀 부진했었죠. 자, 미국 나스닥 하락에 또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미국도 지금 굉장히 기술주들 불안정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죠. 자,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는 실적도 상당히 잘 나왔는데도 일단 미끄러짐 현상이 나왔고, 네이버도 사실 견고한 실적에 뭐 일단 사이즈도 네이버가 더 크기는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성장성 이런 거에 자꾸 물음표를 달기 시작을 하죠. 자, 네이버의 같은 경우는 올해도 1조 넘는 당연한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근데 1분기 3천억 영업이익이 시장에서는 상당히 아쉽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카카오는 반면에 1분기 1,600억 정도 영업이익을 거뒀는데 그러니까 전분기 대비죠. 전분기 대비는 또 상승폭이 있어요. 근데 또 사실 12월이 실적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물론 있습니다. 자, 올해 카카오도 당연히 작년 6천억 정도 영업이익에서 올해는 8천억 이상을 거둘 걸로 시장 예측치는 나와 있어요. 실적 면에서 그리고 성장성 면에서 문제가 있는 건 사실 아닌데 어떤 시장의 특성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나 수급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카카오 같은 경우 역시나 지난주 메이저들 매도 우위가 상당히 강했고, 특히나 5월 6일 이날 금요일은 좀 많이 미끄러졌죠. 5% 이상 하락을 했고, 그리고 외인기관 투매급 물량도 상당히 많았다. 자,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이날 종가로 3.5%, 저가는 거의 5%예요. 그리고 역시나 외국기관, 외인기관들 양매도가 좀 세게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자, 요즘은 조금 자리 잡으면서 약간 수급의 균형을 이루는가도 싶었어요. 그리고 시장 반등폭 있었던 날도 양매수 오랜만에 좀 들어왔고 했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이거는 네이버 카카오의 성장성이나 이런 데 의문이라기보다는 시장의 특성이라고 좀 볼 수는 있어요. 자, 제가 27만 원 지지라인을 선을 거드렸는데 종가로는 올라왔는데 뭐 저가는 거기를 살짝 이탈하기도 했습니다. 자, 27만 원 이 자리를 이탈하면 이제 이번 주에 이탈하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자, 뭐 추가로 굳이 하락해서 다음 지지선이라고 하면 25만 8천 원 이 정도가 되는데, 안 닫고 일단 자리 잡는 게 중요하죠. 자, 가격 어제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미리 좀 낙폭을 키웠기 때문에 이 라인을 좀 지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증권사들 리포트들이 전부 다 자꾸 하향이 나오죠. 하향 리포트들이. 자, 물론 지금 가격보단 다 높게 나오겠죠. 지금 가격보다 자, 뭐 카카오가 84,000원인데 목표가 7만 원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간혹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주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근데 예전보다는 지금 목표가들이 하향됐어요. 보통 이제 14만 원, 13만 원이 많았어요. 요 라인이 많았는데, 저도 장기적인 목표가는 카카오는 13만 원을 찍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앞서 고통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막 11만 원, 12만 원 이렇게 낮아졌어요. 대부분 증권사들 리포트들, 목표가들도 물론 그들이 목표 주가대로 가는 적은 없어요. 덜 가거나 더 가거나 딱 거의 맞추는 경우는 물론 없죠. 자, 카카오는 이제 흐름이 이제 요 흐름이 되는 게 최고죠. 그죠? 여기. 자, 얘도 84,000원 이 라인을 추가로 붕괴하면 그다지 좋지 않고 다음 지지선이 77,000원 정도가 돼요. 다음 지지선이 그러니까 8만 원도 깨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얘는 지금 아래 꼬리가 거의 없어. 네이버는 그나마 시가 라인 회복력이 있었는데 카카오는 물론 수급 던지긴 마찬가지인데 카카오가 좀 더 심했어요. 기관들 순매도세가 좀 더 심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자, 네이버 이번 주에 역시나 27만 원 저가로 깨더라도 종가로는 항상 들어오는 게 좀 필요합니다. 최악의 경우 뭐 25만 7천 원 이런데 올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카카오는 이게 워낙 아래 꼬리가 없었기 때문에 툭 밀어서 뭐 85,000원 올 수도 있어요. 자, 84,000원 바로 깨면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지지선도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죠. 뭐 77,000원, 뭐 78,000원 뭐 이런 데가 지지선이 되는데, 이번 주에 최대한 84,000원 좀 이탈하더라도 복귀하고 이탈하고 복귀하고 요런 좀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막 사실 돌바닥이라고 하긴 그렇죠. 여기 이전 저가까지는 일단은 좀 열어둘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중요점 밑으로 한번 여기 내릴게요. 지지 라인으로 이번엔 82,000원. 여기를 이번 주에 좀 지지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자, 27만원 여기를 이미 이탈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요 라인까지 한번 볼게요. 이 라인이 그닥 그렇게 강력한 지지선이 되지는 않아요. 26만원.
26만 원을 이번 주 지지라인으로 잡아 놓겠습니다. 자, 시장 반등 안정과 함께 뭐 빨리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 주주분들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